아, 미치겠네. 되게 거지 같아 보인다. <laughs> 제가 옷에 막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, 어떻게 뭐랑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입으면 예쁘겠다 보다는 아, 이걸 어떻게 입어야 오래 입을까를 <laughs> 먼저 궁리하는 사람이어서. 네, 우리 텔레소베 <laughs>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, 룩북이라고 해야 되죠? 이제 하나하나 저의 사복을 소개해 줄 건데요. 제가 그냥 입고 있었던 옷들이에요. 근데 이게 막 처음에 피디님이 뭐 뭐야 뭐 출근룩, 뭐 개강룩, 뭐 꾸안꾸룩, 꾸꾸꾸룩 이렇게 있는데 그냥 월, 화, 수, 목 <laughs> 옷이라고 생각하는 게 편할 것 같고, 일단 입고 왔어요. 하나는 지금 이게 나갈 때쯤이면 아마 날이 조금 더울 거야. 그래서 지금 좀 애매한 날이긴 한데 제가 일부러 샌들을 신고 왔고, 월요일 룩이라고 합시다. 월요일은 기분 좋게 <laughs> 출근하고 싶잖아. 근데 기분 좋게 출근하고 싶은데 편하게는 출근하고 싶잖아. 이게 되게 불편해 보여도 되게 뭐가 없어. 셔츠 한 장, 바지 한 장, 신발만 신으면 다 끝이니까. 이건 제가 좋아하는 슈프림에서 셔츠를 산 거예요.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있는 게 옥스퍼드 재질 그 류의 셔츠가 있어요. 사실은 그걸 사고 싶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슈프림이 한정 수량만 판매하고 다시 재판매를 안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실 슈프림을 좋아해요. 이게 한 오 개월? 육 개월 전에 샀었는데 조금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근데 이거 하나 하면 막 여기에 스키니 팬츠 이렇게 입어도 되고, 뭐 여름엔 더우면 이렇게 걷어서 하면 되고, 대신 여기 좀 어. <laughs> 색깔이 나올 수 있게 <laughs> 조심하고. 이 바지는 프라다에서 산 겁니다. 프라다에서 산 건데 제가 한 이 바지도 한 오, 육 년 됐나? 그러니까 언제 한 건지 기억 안 나는데 이게 무대 때도 아마 입었을 거예요. 이게 조금 컸었나? 그리고 기억해. 왜냐면 너무 오래됐어. 다 너무 오래됐어, 내가. <laughs> 내 있는 옷들이 너무 오래돼가지고. 이 샌들은 닥터마틴에서 산 건데 이것도 되게 <laughs> 오래됐어. 아, 미치겠네. 되게 거지 같아 보인다. <laughs> 룩북으로 소개를 하고는 있다마는요, 제가 옷에 막 큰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, 어떻게 뭐랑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입으면 예쁘겠다 보다는 아, 이걸 어떻게 입어야 오래 입을까를 <laughs> 먼저 궁리하는 사람이어서.
쇼핑 주기 같은 거.
어, 쇼핑 주기 같은 거는 이사 갈 때? <laughs> 되게 이상하게 느낄 수 있으니까 약간 그거지. 큰 쇼핑을 이사 가는 주기에 한다. 왜냐면은 내가 막 입는 옷들을 보면서 아, 이거는 한 번도 안 입었네? 하는 옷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. 옷을 다 이렇게 버리고 이제 막 재활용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이십 킬로그램을 버렸어요. 만 사천 원을 payback 해주더라고. 그래서 yes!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뭐 당근에 팔았으면 더 많이 됐을 수도 있겠는데, 음, 겨울잠 자는 곰마냥. <laughs> 옷 갈아입을까요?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거는 뭐냐면 슬레이트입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약간 그 아까 말했던 뭐 꾸꾸꾸 룩. 사실 저는 근데 요즘 그렇잖아요. 누가 약간 나 멋있어, 나 연예인이야 이러고 다니지 않잖아요. 그냥 이렇게 길 지나다니면서 어, 어, 좀 저 남자 옷 잘 입는 것 같은데? 약간 이런 향기만 풍겨야 되니까. 말했던 바지는 그냥 그대로 입었어요. 사실 이게 진짜 저 최애 바지여가지고. 이제 신발은 구찌에서 샀습니다. 이것도 야무지게 신고 다니고 있어요. 최근에 샀는데 한 이 주 전에 샀어요. 왜 뭐 이사 갈 때마다 산다고 했는데 이 주 전에 샀냐고요? 네, 곧 이사 갑니다. 그래서 이제 아직 설명을 안 해줬는데 이것도 최근에 샀어요. 한, 한 달도 안 됐어요, 얘도. 이 카고 팬츠도 최근에 산 건데 오해하지 마세요. 진짜 곧 이사 갑니다. 구찌 신발. 이거는 산 이유가 그냥 사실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차려입고 가야 되는 그런 자리들 있잖아요. 적당히 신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아서 샀고, 슈프림은 절대 빼놓을 수 없죠. <laughs> 몸 어딘가에는 슈프림이 있어야 돼요. 그런 사진 있을 거야. 어? 이렇게 겉에 봤는데 어, 슈프림 하나도 없는데? 팬티로 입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혀. <laughs> 네, 슈프림은 꼭 챙겨야 돼. 이건 또 아예 올검으로 입어야 예쁜데 대신 너무 검하면은 또 포인트가 안 사니까 프린팅된 슈프림 입고, 가죽 자켓, 레더 자켓, 레이블리스라는 옷인데 이 옷도 삼 년, 사 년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단추가 몇 개가 없어. <laughs> 근데 사실 잠글 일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. 왜냐면 이건 잠그면 또 안 예뻐. 뭐 저같이 이렇게 좀 내향적인 사람은 이렇게 적당히 예쁘잖아. 막 꾸민 것 같진 않은데 조금은 꾸민 것 같은. 어? 내가 과연 저 느낌이 날까? 느낌 나. 무조건 나. 왜냐면 나는 <laughs> 되게 묻혀가는 이런 옷을 좋아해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내가 입는 옷은 최대한 따라 입어도 막 그렇게 이상하지 않다.
어떨 때 이런 착장 입어요?
금요일에 많이 입는다. 왜냐면 기분이 좋으니까. 토요일, 일요일에 쉬니까. <laughs> 나는 내 마음대로 편하게 입고 다니는데 여러분도 남 눈치 보지 말고 편하게 입고 다녀. <laughs> 여러분들 짠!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어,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. 여기만 보면 약간 뭔가 꾸민 것 같지만 이렇게 보면 되게 뭔가 청바지랑 운동화를 섞어줌으로써 되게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들잖아요. 옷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자켓부터 가면 이건 <laughs> 디올입니다. 저도 비싸서 큰맘 먹고 산 거니까 네, 저도 다 똑같아요. <laughs> 진짜 이거는 예전부터 그냥 블레이저 자켓을 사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고, 그래 아까 구찌 저거 신발 산 것처럼 예의를 갖춰야 되는 곳들에 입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딱 없, 딱히 없어요. 여기에 아, 브로치가 있는데 그걸 안 챙겼다.
안에는 슈프림입니다. 이건 한 산지 뭐 좀 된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요. 좀 오래 입었어요, 얘도. 바지는 그 마하그리드? 잠실 롯데타워 밑에 예전에 에이랜드였나? 아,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약간 그 이런 매장에서 산 건데 핏을 맞춰가지고 한 번 더 줄이니까 그래도 좀, 어, 좀 약간 잘 구겨짐의 느낌도 살고, 그래서 이거는 좀 자주 입고 다니고, 이것도 이 신발은 잠깐만, 이 신발은 <laughs> 나오자마자 샀습니다. 슈프림이랑 나이키랑 콜라보한 건데, 이런 건 약간 어느 때 입고 가면 되냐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썸 탈 때 입고 가세요. 이렇게 입고 여의도 근처에 기웃기웃거리면 무슨 인연이 <laughs> 이렇게 돗자리 펴가지고 맥주 먹고 있으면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룩. <laughs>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룩. 뭐 이렇게 보니까 되게 나 뭔가 옷을 많이 아는 느낌이네. 짜라잔! 네. <laughs> 자, 옷을 이렇게 딱 갈아입고 왔는데요. 이 옷은 지금 뭐 일어나서 잠깐 설명해주면 뭐 이런 느낌의 옷입니다. 약간 봄맞이 개강룩? 이제 그 마스크도 벗고 예쁘게 더 꾸미면 더 좋으니까. 자, 이거는 뭐 설명해주면 버버리 코트입니다. 말 그대로 버버리에서 받은 건데 저 그때 이름을 새겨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에 와이제이라고 있는데 너무 튀, 튀어서 <laughs> 내가 평소에 잘 못 입겠어. 그래서 공항 갈 때만 좀 입는 것 같은데 사실 엄청 예뻐요. 안에도 보면 진짜 이렇게 버버리 체크무늬도 있고 막 그래서 개인적으로 버버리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알고 보면 <laughs> 버버리 옷이 생각보다 많아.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이 아이도 버버리 트렌치코트예요. 예전에 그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. 한 이천십칠 년 뭐 그때부터 산 것 같은데, 카고 팬츠 이건 어디서 샀냐면 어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그러니까 뭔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진짜 뭐 에이랜드나 브랜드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편집샵? 어, 편집샵이라 해야 되나? 그런 데서 산 건데 점원이 뭐 카고 팬츠가 뭐 유행이다, 영업을 당한 저지만 <laughs> 어쨌든 진짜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요 신발은 되게 키가 엄청 높잖아요. 되게 엄청 오래 신어가지고 지금 사실 예전에 지워봤는데 잘 안 지워져요. 이것도 진짜 오, 육 년 신은 것 같아요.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신었는데 저 이걸로도 리허설 해요. 네, 일단 이렇게 뭐 룩북 아닌 룩북을 찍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제 옷들은 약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입으면 너도 예쁘게 입을 수 있다, 이런 거 가지고 우리 텔레토비 여러분들도 혹시 저처럼 옷 입는 거 별로 관심 없고 옷에 약간 아 뭐 입어야 될지 고민 많은 사람들 약간 제 걸로 보면서 아 이렇게 입으면 되겠다 싶기도 해요. 찍어봤는데 진짜 와, 나는 옷 설명을 되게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삶의 직업 체험 현장 같기도 하고 <laughs> 뭐 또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거 아니면 영재야 이렇게 좀 입고 다녀라 어, 이런 거 <laughs> 남겨주면 고마울 것 같아요. <laughs> 모자란 영재 패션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 우리 텔레토비들.